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최남수의 All That ESG 어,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벌써 십 강째가 되었네요. 어, 이번 강의의 이제 마지막 강의입니다. 그동안 여러 주제를 다뤘는데 오늘은 이제 ESG 워싱, 그린워싱이라는 주제를 다뤄보겠어요. ESG 워싱이라는 말의 뜻은 어, 아시다시피 어, 이에스지를 잘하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실제로 그렇지 않은 거죠. 또 그린워싱, 친환경 사업을 한다고 그러는데 그렇게 홍보를 하는데 실제 들여다보니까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기업들이. 그런 문제는 사실 앞으로 ESG 발전을 저해하는 행위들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경계하면서 이게 지켜봐야, 지켜봐야 될 그런 이슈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ESG 워싱, 그린워싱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 뭐 지금, 어, 사진에서도 보이지만 가슴 아픈 일이죠. 어, 러시아의 무도한, 무도한이죠. 불법 무도한, 어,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많은, 어, 사상자들이 나오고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어, 지금 많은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어, 이 전쟁이 빨리 종식돼서 평화를 찾고 또 우크라이나 국민들의, 어, 삶이 정상화되기를, 어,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과 ESG 워싱 무슨 관련이 있을까요? 지금 러시아의 그 무자비한 우크라이나 침공 후에도 소위 ESG 펀드라는 간판을 단 펀드들이 러시아 국채에 투자한 금액이 팔십삼억 달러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에스지라는 게, 어, 환경을 돌보고 S, 사람을 돌보는 그런 경영을 지향하는 그런 가치를 두는 가치, 그런 걸 ESG 경영을 잘하는 기업에 투자하겠다는 펀드들이 지금 불법 무도한 전쟁을 벌이는 러시아 국채에, 어, 팔십삼억 달러를 지금 투자하고 있는, 어, 이런, 어, 행위들이 지금 지속되고 있는 거죠. 또 글로벌 자산 운용사인 뱅가드, 유명한 회사죠. 근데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임박한 상황에서도 러시아에 대한 투자 금액을 확대했습니다. 그러면 이들 펀드들은 어떻게 이에스지를 간판, 이에스지라는 간판을 올리고 이런 투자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일까요? 투자자 입장에서 매우 실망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어, 이들의 행위를 보니까 ESG 실효성의 의문이 제기된다, 이런 이제 주장들이, 이런 지적들이 지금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스지를 한다고 했지만 실제로 움직이는 걸 보니까 그렇지 않은, 그래서 이런 ESG 워싱의 사례다, 이렇게 비판을 받고 있는 거죠. 어, 또 다른 사례는 여러분 미얀마 아시죠? 미얀마는 군사정부가 양민을 학살해서 국제적인 비판에 직면했는데요. ESG 투자자들이 지금 군사정부가 양민을 학살한 미얀마에 백삼십사억 달러를 투자해 놓고 있습니다. 이른바 ESG 투자를 한다는 투자자들이 두 얼굴이죠. 어, 겉으로는 이에스지를 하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 투자 행위를 보게 되면 이에스지에 배치되는 그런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ESG 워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ESG 투자자가 두 얼굴의 모습을 하고 있다. 이런 좀 씁쓸한 지적을 하지 않을 수 없었다. 물론 많은 투자자들이 이에스지를 지향하는 투자를 하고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만, 어, 일부 이런, 어, 눈살을 찌푸릴 수 있는 사례들은 이에스지의 신뢰도를 낮추는 투자행위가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어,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그린워싱인데요. 어, 친환경 사업, 친환경 투자를 하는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는 그러, 그렇지 않은 거죠. 그거를 그린워싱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에 더 가디언지 이런 보도가 났어요. 환경 변호사 단체인 클라이언트 어스가 이런, 어, 주장을 했습니다. 엑슨모빌, 암코, 쉐브론, 셸, 어, 대표적인 석유 기업들이죠. 화석연료 대기업들이 실제 광고를 하는데 기후변화에 기여하고 있다고 광고를 했는데 실제로는 지금 대부분의 투자를 석유와 가스 부분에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 기후변화의 요인이 되는 석유와 가스 부분에 계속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린워싱이다 비판했습니다. 어, 브리티시 페트롤리엄 같은 경우에서 이 같은 주장이 나오자 광고를 바로 중단했고요. 또 프랑스 의회는 화석연료 제품의 광고를 금지하는 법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어, 여전히 기후변화를 가속화시키는 석유 가스 부분에, 에, 투자를 하고 있으면서 마치 기후변화에 기여하고 있다는 광고를 하는 행위는 그린워싱에 해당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또 비슷한 건데요. 최대 ESG 투자 이티에프 펀드입니다. 뭐 복잡한데 펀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펀드 이름이 좀 복잡하죠. 이런 펀드인데, 어, 이, 어, 최대 규모의 ESG 투자 펀드인데요. 어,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투자 자산의 삼 퍼센트를 환경을 파괴하는 석유 및 가스 부분에 여전히 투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린워싱이죠. 또 앞으로, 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라고 하죠. 이런 사례들을 보면서 ESG 펀드가 실제로 ESG 경영을 하는 기업에 투자하고 있는지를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이, 앞, 위에서 본 것처럼 ESG 펀드라는 간판을 내걸고 있지만 실제로는 이에스지와 배치되는 투자를 하고 있는 이런 그린워싱에 대해서 강력히 규제하겠다, 이런 방침을 지금 피력하고 있습니다. 어, 비슷한 맥락의 얘기인데요. 어, 타릭 펜시라는 전 블랙록 글로벌 씨아이오, 투자를 담당하는 임원이었죠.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 용도로 발행되는 녹색 채권으로 조달된 자금이 환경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는지 불투명하다. 이 녹색 채권, 채권은 환경에 긍정적 영향을 주고 있는데 투자하겠다고 발행하는 채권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그 채권 발행으로 조달된 자금이 실제로 그렇게 쓰이고 있는지 못 믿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녹색 채권을 발행하고 있는 대부분의 기업이 실질적인 녹색 투자 사업이 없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조달된 작업을 친환경적인 사업에 투자하고 있는 게 아니라, 어, 환경을 훼손하는 사업에 투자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런 채권이 발행되더라도 그 조달된 자금이 친환경적이지 않은 활동에 투자하는 것을 막을 수 없는 게 현재의 상태다. 그래서 녹색 채권 자체도 믿을 수 없다. 그린워싱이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어, 친환경적인 것처럼 행위하면서도 또 실제로 그렇지 않은 어, 그린워싱이라는 바람직하지 못한 이런 행위의 유형은 어, 크게 보면 여기 나와 있는 여섯 가지로 보이는데요. 어, 여섯 가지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이 테라초이스라는 어, 기관에서 분류를 했는데, 첫 번째, 어, 다른 특성을 감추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제품의 일부 친환경 특성만을 홍보하고 실제 환경에 유해한 다른 특성은 언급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유해하는 특성도 있는데 그거는 언급하지 않고 일부 친환경적 특성만을 홍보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재활용 종이를 홍보하는데 이 종이를 제조하는 과정에서 오염이나 폐수 배출이 있었던 걸 언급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어, 친환경적이지 않은 환경에 유해한 특성을 감추는 거, 그런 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 유형은 어, 근거가 없는 주장을 하는 겁니다. 제삼의 인증 등 근거가 없는 친환경 주장. 예를 들어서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전구라고 주장을 하지만 객관적인 인증이나 증거가 없는 거죠. 어, 두 번째 유형입니다. 세 번째는 애매모호한 주장. 소비자들의 오해를 유발하는 애매한 주장이죠. 예를 들어서 어, 제품 앞에 그린이란 말을 붙이는 어, 기업들이 많은데, 그게 뭐 제삼의 기관에 의해서 어떤 인증을 받았다거나 정확한 근거가 없을 경우에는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그린이라고. 여러분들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부적절한 주장. 주장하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별 의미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오존층을 파괴하는 씨에프씨, 이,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뭐, 어, 냉장고 안에 에, 넣, 넣, 들어가기도 하고 그랬었죠. 이제 오존층을 파괴하는 씨에프씨는 지금 생산이 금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씨에프씨를 쓰지 않는 상출, 살충제, 이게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 생산이 금지돼서 지금 씨에프씨를 사용하는 제품이 전혀 없는데 씨에프씨에서 자유로운 씨에프씨를 사용하지 않는 살충제, 별 의미가 없는 거죠. 어, 이런 주장을 한다든가, 어, 나쁜 게 많은데 덜 나쁜 것을 내세우는 주장, 표현 자체는 사실일 수 있지만 전체 제품의 유해성을 현혹시키는 주장. 유기농 담배, 유기농은 좋은 얘기죠. 근데 담배 자체가 몸에 해로운 거기 때문에 어, 유기농 담배라는 게 덜 나쁜 유기농을 내세워서 이 담배의 유해성을 현혹시키는 거죠. 그린 제초제, 제초제가 어떻게 그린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덜 나쁜 것을 내세워서 전체 제품의 유해성을 현혹시키는 그런 그린워싱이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뭐 이거는 거짓말하는 겁니다. 거짓말. 어, 그래서 백 퍼센트 재활용 종이로 포장했다고 했는데 실제로 보니까 플라스틱으로 포장했더라. 이거는 뭐 거짓말이니까 당연히 그린워싱이겠죠.
그래서 지금, 어, 여섯 가지 형태의 그린워싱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에스지를 잘하는 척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ESG워싱, 친환경적인 거로 홍보를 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그린워싱, 이런 행위들이 이에스지의 신뢰도를 떨어뜨리고 또 이에스지의 진전과 발전을 막는 행위들이기 때문에 아, 이런 행위들을 기업들이 하면 안 되겠죠. 또 앞으로 ESG 워싱과 그린워싱에 대한, 어, 관계당국의 이제 규제도 강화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또 소비자들의 감독, 또 관련 기관들의, 어, 감독이 또 강화돼야 할 것 같습니다.